소화 불량, 이제 안녕. 신타카치아 위장 건강 꿀조합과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속 편한 하루를 위한 비법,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소화 걱정 덜어주는 효소제, 든든한 위 건강을 위한 신타카치아 정 250정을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소화는 활력 넘치는 하루의 시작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브란스에이투 연세유업 프로틴 음료 오리지널 6개가 27% 할인, 7,140원에 건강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든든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햇살나래 식소다는 요리에 톡톡 1kg 넉넉한 용량으로 주방 필수템이에요. 깨끗하고 상쾌한 요리를 위한 선택, 지금 바로 6,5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해찬들 물로만 미소된장으로 건강한 밥상을 만들어보세요. 6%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깊고 풍부한 맛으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동의한재 국산 택사 쇠태나물뿌리 300g. 건강한 차재료로 딱이에요. 믿을 수 있는 국산 제품을 10,200원에 만나보세요. 오늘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보세요.